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
선생님 입장권 사야 돼요.
뭐?
입장권이요.
없는데? 조금 없는데?
사야죠.
아빠가 사야지. 아빠 펀치.
어.
<laughs> 신발.
가시죠. 이게 진짜 보리수나무래, 다문아.
이모랑 오빠 어디 갔?
고양이도 있다, 여기. 식물원에 고, 사는 고양인가봐. 너도 한번 만져봐봐. 소원이 고양이랑 친구가 됐어요. 다문아 어때?
콩나물.
어? 원이야 뭐 어때?
콩나물.
콩나물이라고 걔가?
삼촌한테 업히고 가고 있어.
오, 너무 예쁘다 여기 보라색 꽃.
안 돼, 눈 찔리지. 가시가 엄청나지? 무서워. 끌 것 같은데? 고기를 너무 좋아. 아니, 근데 고기 없어도 가시 좀 찍어줄 수 있을까요?
멀리서 찍으면 찍을 수 있지. 멀리서 줌을 당겨서 뒤에 조심하고. 아빠 쪽으로 와. 네.
조금만 옆으로.
음.
내가, 내가 아까 저 분홍꽃 찍은 거 내가 보내줄까?
어, 나중에 보내줘요. 오! 나 부딪히는 거 아니야?
어, 이거 예쁘다. 아까 안 나와가지고 못 찍.
다미워니는 사진 찍기 바쁩니다. 우와, 뭐 이런 데가 있어?
우리 청장은 찍겠는데?
우와, 소은아 여기 지나가봐. 엄청 예뻐. 막 실 같은 게 있어. 나무 뿌리겠지? 오, 신기해. 응?
어, 뭐지? 왜 갑자기. 이제 조금 기다리고 오빠 올 때까지 우리 여기 조금 기다리자.
음. 어.
못해서? <laughs> 청장.
어? 소은아?
어, 예뻐 보여?
사진 작가님이십니다. 박소남 작가님, 잘 나왔나요? 오.
네.
뭘요?
이거.
예뻐요?
응, 찍어 보내, 빨리.
공간이 있네, 다원아. 우와, 신기해. 우와, 그 아마존에 온 것 같아. 우와. 다원아, 아빠 좀 봐줘봐. 어, 물 조심해. 어떻게 가? 못 지나가는 거야? 물에 젖어, 물에 젖어.
아니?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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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저기로 가는 사람은 어디?
아니, 그냥, 그냥 신발 젖고 가는데 나는 가기 싫어. 우리 털 신발이란 말이야.
그렇구나. 우리 서이신발이었구나.
저분들은 반대쪽에서 온 것 같아. 우.
내 남편 저기로 갈 수 있어요?
못 사, 못 가. 물에, 저, 바닥에 물에 젖어서 저분들 반대쪽에서 온 분들이야.
반대쪽으로 가. 어, 여기
미로를 가는 중인데 미로가 뚫려 있어요.
어디로 가지?
미로는 길을 찾아야죠.
저기로 가야 된다 했어. 여기 뭐 막혀 있어.
저쪽이에요? 그래요?
나만 따라와라!
소나, 그쪽으로 가는 거 맞아?
어.
어, 진짜? 거울이야, 저기 다. 니네 저 안에 있잖아. 아니, 아니, 저, 저 앞이 거울이라고, 저기가. 저기.
점프, 점프. 어, 저기 의자 있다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